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약속드린 대로 Ornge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Ornge는 온타리오 에어 앰뷸런스 프로그램으로 천구백칠십칠 년에 설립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천오 년도에 Ornge라는 이름으로 비영리 목적 기업으로 다시 재설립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공무원이나 준공무원 또는 공기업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이제 Ornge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rnge는 캐나다 온타리오주에서 보건부 산하에 소속되어 있는 비영리 기업이자 자선단체입니다. 본사는 온타리오주 미시사가 피어슨 공항 근처에 있습니다. Ornge라는 이름은 약어가 아니라 육상 구급차와 항공기의 오렌지색을 기반으로 이름을 지었다고 하며, Ornge의 스펠링에 A를 뺀 이유는 상표 등록을 위해, 그리고 사람들이 스펠링 체크를 위해 부분적으로 멈춰서 다시 살펴보게 하는 효과를 위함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 기준 Ornge는 구급대원, 조종사 및 항공 전문가를 포함하여 약 오백여 명의 직원이 있으며 온타리오 전역에 열두 개의 기지가 있습니다. Air Ambulance는 환자 수송에 사용되지만 가끔 의료진이나 장기 이식을 위한 장기 수송에도 사용됩니다. 항공 의료 서비스의 대부분은 북부 온타리오의 여섯 개의 조약된 지역에 약 백십칠 개의 원주민 공동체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Ornge는 레오나르도 에이더블유 일삼구 헬리콥터를 열 대를 각각 빌리 비숍 토론토 시티 에어포트, 오타와 인터내셔널 에어포트, 서드베리 에어포트, 런던 인터내셔널 에어포트, 커노라 에어포트, 썬더베이 에어포트, 무스니 에어포트에 운영되고 있습니다. 고정익 항공기 베이스는 썬더베이, 수 루카웃, 티민스 이렇게 총 세 군데에 여덟 대의 피씨 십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잘 들으셨나요? 저 오늘은 Ornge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보이는 피씨 십이에 대해서 한번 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